처음에 선수로서 나가신 해외는 해외 원정 대표 선수로는 언제?
네. 그게 이제, 이제 대학교 일 학년에, 에, 그 존 본이라는 사람이 미국 사람의 이제 에, 받으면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표, 어, 학생, 학생으로 올스타 이제 칼레지 팀을 만들었어요.
음. 아, 예, 예.
그 뭐 그러니까 그게 연대와 고대가 주죠.
음,
그렇게 해서 그게 웬만한 에, 동남아시아에 있는 대만이나 이런 데 대표팀을 그렇게 보냈어요. 예, 그, 그 팀으로.
음,
어, 그래가지고 성적을 이제 올리기 시작을 했죠.
네.
예, 그래서 만날, 어, 그, 그때만 하더라도 필리핀이 제일 잘하고 대만이 아주 잘했어요. 그냥 중, 지금의 중, 중국 대표팀이 대만으로 그렇죠. 피난을 온, 그리고 일본, 이제 우리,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다투는데 우리가 늘 그 밀렸어요. 여러 가지로. 그러다가 이제 그걸 하나하나 잡아먹으면서 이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어. 나중에는 재패도 하고 그랬는데, 에, 이, 그 나라에 비해서 뭐에 우리가 이제 사기가 떨어지냐 하면은 운동 실력도 그렇지만은 우리 생활 수준. 어. 거기 가면은 전부 별천지란 말이에요. 그때만 해도 대만을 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살았으니까.
뭐 필리핀은 더 하고요.
음. 필리핀은 그때는 선진국이에요.
우리하고는, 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였죠.
필리핀이요, 그, 저, 전후에, 에, 일본보다 지디피가 per capita가 높은 때가 있었어요. 그게 아마 우리 전란 전일 거예요. 예, 그렇게 필리핀이 호황이었을 때가 있어요. 그럼 뭐, 그건 뭐, 어, 그러니까,
문화 수준도 높아 보이고 경기력, 농구의 경기력은 훨씬 높고 또.
그렇죠. 농구력 훨씬 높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대만도, 어, 아주 잘 살았어요.
네.
지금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제일 못했죠. 뭐 우리는 그래서 아주 품위를 지키라고 이제, 이제 우리 감독 선생님이 왜 그러냐면 하도 가난한 팀에서 가니까 모든 게 다 이, 이, 그렇잖아요. 사기는 이렇게 저거라고. 그러니까 에, 우리 한국이 그런 나라가 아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시합 전에 감독 선생님이 이제 격려, 어, 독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자긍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지금은 자긍심 가지라는 얘기 안 합니다.
할 필요가 없죠.
감독. 예, 그건 뭐 그러지 않아도 어깨를 딱 펴니까.
<laughs> 아, 예.
근데 우리 때는 자꾸 오그라들거든요. 그쪽에 비교를 하면은 모든 게.
제가 취재에 따라갔던 경험 중에 칠십 년 전후에서 남자 에이비씨, 여자 에이비씨를 따라가 봤었는데 남자 에이비씨는 필리핀이었죠.
예.
아, 태국, 어, 그때 태국이죠, 태국.
어, 그 태국이야, 태국. 네.
필리핀하고 싸워서 이겼을 때고, 그 다음에 여자 에이비씨는 말레이시아에서 했어요.
말레이시아.
근데 말레이시아나 태국이 훨씬 선진국이고 부럽고 말이죠.
잘 살았죠. 그러게요.
그 생활이.
예.
그래서 뭐 경기력은 따질 것 없이 그냥 그, 그러니까 그런데 우승하는 거, 순간에 너무 감격적이더라.
맞아요.
마치 올림픽에서 뭐 메달 딴 것처럼 그렇게 감격적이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뭐 중계 방송도 했습니다만은.
그럼요.
그래서 근데 그만큼 시대가 달라지 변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수준에서 보면은 그때 당시에 아시아를 제패한다고 하는 게 지금 세계에서 금메달을 따는 거하고 비슷한 그런 그, 왜냐하면 그때 우리 환경에 비해서 그랬다는 거죠.
나 그런 그런 나, 나.
예. 그런 정도로 어디 가든지 우리로서 다 잘 사니까. 음, 아까 말레이시아니 싱가포르니 뭐 태국이니 다 우리보다 낫지 않았어요. 음. 근데 지금 선수들은 너무 이제 뭐 자긍심 얘기는 하지 않아도 어, 좀 물질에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오염됐다 그럴까. <laughs>